안녕하세요 주주님들, 이사범입니다. 오늘 에르코스 19% 상승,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모습이 나왔습니다. 결국에는 어떠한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에르코스의 주가가 빠르게 올라 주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이슈는 무엇이고 과연 어디까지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지 기술적인 분석까지 여러분들에게 오늘 모든 내용들 공유 드릴 테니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에르코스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지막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남겨드렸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에르코스가 왜 올랐는지 이유부터 살펴보면, 에르코스 저출산 고령사회 예산 확대 수혜 기대에 강세. 에르코스 주가가 정부의 저출산 고령사회 대응 예산 확대 소식에 강세를 보이고 있다. 고령층 대상 건강관리 장비와 영유아 위생용품을 모두 생산하는 기업으로 정책 수혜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풀이가 된다. 정부는 이날 2025년 저출산 고령사회 시행계획 발표를 하고 국비, 지방비를 포함한 총 100조 7천억 원 예산을 편성하겠다라고 밝혔다. 이는 올해보다 6조 8천억 원 늘어난 규모로 고령층 건강 수명 연장과 출산 육아 지원 등 질적 성과 중심의 정책 전환이 핵심이다. 그렇다면 내용을 살펴보면 결국에 우리가 기다리던 소식이 나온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에르코스 국정위 인구 문제 TF 관련해서 저출산 관련주가 상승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인구 문제 TF 가동을 하게 되면서 주가가 시간외에서 상한가를 나왔고, 제가 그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이제는 예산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게 되면 주가가 빠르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일주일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오늘 일주일 만에 그 예산에 관련된 내용이 나왔다. 그러면 20%의 상승을 만들어준 이유 확실하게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인구 TF도 가동이 되었고 예산도 가동이 되었다면 실질적으로 이제는 에르코스의 국가 사업에 대한 내용들이 하나하나 추가가 된다면 꾸준한 상승을 보이며 기존의 전 고점에 대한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상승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기존의 전 고점 35,900원이었습니다. 우리가 차트를 조금 더 넓게 살펴보면 지금 구간보다 위에 매물대가 사실상 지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상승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은 바로 윗구간 27,500원, 28,000원까지 주가를 돌파 시도하면서 저항이 나올 수도 있다. 우리가 이 부분 하나만 주의를 한다라면 위로 올라가는 과정에서 앞으로의 저항은 남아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 28,000원까지의 구간 상승하는 과정에서 저항을 맞을 수 있고, 저항 과정에서 차익 실현 매도가 나오게 되면 1차적으로 꺾이는 부분이 나오고 그 뒤에는 반등을 통해서 기존의 전고점에 대한 돌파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제가 여러분들의 평균 단가는 알 수가 없지만 결과적으로 에르코스로 수익을 보려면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한 차례 매도하고 다시 한번 싸게 매수해서 정말로 고점이 찍혔을 때 완벽하게 매도한다면 우리가 예수금 추가가 없이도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고 비중 또한 높여 나갈 수 있는 대응, 여러분들 제가 준비를 해 두었습니다. 제가 이 구간, 저항 구간을 왜 말씀드리냐? 주가가 상승하는 과정에서 저항이 맞으면 주가가 떨어질 수 있다. 그러면 이번 저항이 나오기 전에 우리가 최고점에 매도를 하고 주가가 한 차례 눌렸을 때 다시 한번 매수를 한다면 우리가 비싸게 판 만큼 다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주가가 한 차례 눌렸을 때 윗구간에 평균 단가가 높으신 분들 또한 한 차례 눌렸을 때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평단을 확실하게 낮추고 주가가 조금만 올라가 주어도 본전 그리고 수익까지 찾아갈 수 있는 평균 단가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대응을 실천을 해야 되는 겁니다. 다시 한 번의 상승이 시작된 만큼 여러분들 이번 대응 저와 같이 꼭 실천하셔서 수익을 극대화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단에 잠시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010-2108-8706 상단의 번호로 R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많은 에르코스 주주님들과 함께하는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전달드리겠습니다. 링크 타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그리고 많은 에르코스 주주님들과 같이 대응을 통해 여러분들의 계좌 사이즈를 늘릴 수 있는 수익을 극대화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소통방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 L라는 문자 뒤에 문자라고 두 글자 추가적으로 남겨주시면 소통방에 드리는 대응 모두를 여러분들에게 문자로도 제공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 문자까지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앞으로 우리가 1차적인 저항에 대해서 매도할 수 있는 이 타이밍을 알기 위해서 매일같이 분석과 모니터링을 진행할 겁니다. 어떠한 모니터링이냐, 결과적으로 저항이 나오는지 확인을 하려면 주가가 꺾이는 모습이 나올 텐데 이 모습을 남들보다 빠르게 포착하고 우리가 빠르게 대응해서 고점에 매도하고 저점에 다시 매수하기 위해서는 움직이는 호가창에 대해서 매일같이 분석을 해야 되고, 차트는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지금 상승하는 과정에서 누가 매수하고 누가 매도하는지, 저항 구간에서 누가 매수하고 누가 매도하는지, 증권사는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는지 하나하나 모니터링, 분석을 완벽하게 진행해서 여러분들에게 결과를 제공드릴 겁니다. 정확하게 우리가 단기적인 고점에 가장 비싸게 팔 수 있는 매도 얼마 원 타점을 제공드릴 거고, 두 번째, 주가가 한 차례 눌렸을 때 다시 한번 싸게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 매수 얼마 원, 이 타점들을 제공드릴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대신 모니터링과 분석을 진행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타점을 긴급적으로 받으시려면 상단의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답장을 드릴 수 있고, 여러분들 소통방 꼭 입장하셔서 에르코스 주가가 올라가 줄 수 있는 재료에 대한 분석 정보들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식을 하면서 이 정보를 남들보다 빨리 안다는 건 수익에 엄청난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정말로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버실 수 있는 주식 투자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에르코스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남긴 이 선물이 무엇이냐? 지금 전 세계에서 원전과 AI 테마에 대해서 굉장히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원전의 경우 이 SMR 원전, 그리고 AI를 사용하기 위한 데이터 센터, 결과적으로 원전이 데이터 센터에 전력을 공급하고 데이터 센터는 AI에 활용이 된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SMR 데이터 센터에 공통적으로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기술에 관한 테마주를 선점한다면 여러분들 수익을 남들보다 훨씬 더 극대화할 수 있는 선물을 준비한 만큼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찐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선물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2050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4배 확대에 대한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왜 원전 발전 용량을 4배로 확대했을까? 현재 전 세계에 붐을 일으킨 이 AI 산업을 사용하기 위해 데이터 센터가 증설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전력 공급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이 SMR 원전과 결국에 AI 산업을 사용하기 위한 이 데이터 센터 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과 AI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이 필수 기술 열처리 냉각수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국내적으로 세계적으로 AI 산업에 대해 미리 준비하고 있는 만큼 우리 또한 이번 종목 확실하게 잡아야 됩니다. AI 시대 데이터 센터의 미래, 전력에 달렸다. 세미나 허브 데이터 센터 구축 전략 세미나, 석류 고밀도 전력과 냉각 혁신, 분산 인프라 필요성을 한 목소리로 내었다. G2파워 대기업과 컨소시엄으로 AI 데이터 센터 서버 액침 냉각 사업 진출, LG전자 외부 데이터 센터 액체 냉각 솔루션 첫 공급, 삼성물산 미국 액침 냉각 전문 기업 GRC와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대기업들 또한 이 액침 냉각, 액체 냉각, 결국에 열 처리를 위한 냉각수 테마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냉각 관련 기술 기여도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BHI, 우리기술, 우진기업보다 훨씬 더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 회사. 그리고 여러분들 냉각 시스템 현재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 원전과 AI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 안전의 핵심 냉각 시스템, 후쿠시마 이후 냉각 기술 재조명되고 있고 현재 SMR 차세대 원자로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이 냉각 관련 기술 여러분들에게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총 3,200억의 회사입니다. 유통비율 40%의 품절주. 여러분들 품절주가 무엇입니까? 유통비율이 적은 종목을 품절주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이 품절주의 특징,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엄청나게 높이 올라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 유통비율이 적기 때문에 적은 매수세로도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섹터, 국내 냉각 테마 대장주입니다. 기술력을 가장 많이 갖춘 대장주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예상 수익률 1000%에서 2000% 스윙 대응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지금 박스권에 갇혀있던 이 상황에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매물대 상단을 돌파해 주었고 그 뒤에 상승과 하락, 다시 한번 상승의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경우 우리가 쌍바닥까지 확인했던 확실한 지지라인까지 확인이 되었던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한전기술, 많은 종목들, 원전주들에 대해서 선점을 하지 못해 배 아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아직 주목을 안 받은 이 종목, 여러분들 아직 선점의 기회가 있는 만큼 꼭 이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010-2108-8706으로 여러분들 냉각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선물 제공드릴 테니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